겁나 잘한다. 헐. 호! 나 보인다, 나. 이때 방송이 이때가 14년도구나.
뭐야, 여기 세트야, 우리.
14년도 11월 이때부터 15년 초까지가 제 방송이 제일 흥했었을 때예요.
팀복 뭔가 있어 보이는데?
아, 이게 좋다. 이게 저작권이 있어도 없어도 이렇게 올콤 영상 이렇게 올리니까 추억 노래가 된다. 음악 천재 마리님 반갑습니다. 저 지금 방송 끝나가지고 그냥 추억 그거 하고 있었는데. 아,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다고? 지금이랑 똑같아요? 목소리가? 마이크가 다른데? 저 마이크나 이 마이크가 똑같아? 이때는 채팅창조차 이거 봐, 이게 채팅창이 쓰레기야. 채팅창조가 이런 식으로 했었어. 맞아. 아, 나 방송 진짜.
바이러스나 먹어라. 안 돼. 바이러스 먹으면. 바이러스 먹으면 안 돼.
이때 초등학생이었어요?
이렇게, 아, 네, 하니까 무안해 하시잖아. 오, 노래 좋은데, 여기?
지금 시청자 수 보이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명 정도 되거든요?
집중, 집중.
이때나 지금이나 시청자 수는 똑같습니다. 왜 이렇게 잘해? 헐! 뭐야?
오, 우아하냐? 여자 목소리 되게 잘 내.
야, 나 잘했다. 얘들아, 나 잘했네. 나 잘했어. 나 진짜 잘했어. <gasps> 지금 이거 있나? 리퀘스트? 아직 있나? 리퀘스트 아직 있어요? 채수님의 실력과 우리의 빨리 들어오는 노력. 나 얼굴 나온다, 이게. 이 페인 봐, 페인. 표정이 하나도 달라지는 게 없어, 그냥. 헐. 시청자 겁나 많아. 이때 15명 됐겠다, 지금 이거는. 그냥 지금 그냥 쩝쩝거리면서 겁나 열심히 하고 있어. 겁나 잘한다. 헐. 호! 겁나 잘해, 나.
와. 아니, 나 진짜 잘해. 이거 진짜 잘한다. 홀리 쉣! 설마 좋아하나? 올콤했는데 안 좋아해. 그냥 일상이야. 아. 10성, 10성, 10성 86% 나왔어요. 10성 와우가 86%. 나 진짜 잘했구나. 이래서 사람들이 막, 와, 옛날만큼 못한다고 막 하는 거구나. 약간, 이거 보니까 느껴지긴 한다. 나 잘했구나. 야, 나 되게 잘했어. 지금도 썰아 1미스 못합니다, 저. 참고로. 잭발. 이땐 좋아했던 것 같은데. 주변인이다, 주변인. 주변인.
어, 나 주변인 좋아했는데.
주변인, 이분들은 주변인 모를 거야. 주변인 노래는 모를 거야. 이땐 성형이 없던 시절이야, 게임에. 지금 이게 제가 업로드한 게 2014년 11월 23일인데 이것보다도 더 옛날이니까 이게 2010년도 초나 아니면 2010년도 중반쯤. 아니지, 내가 군대를 9월에 갔으니까 군대 가기 전에 나오지 않았나, 이 노래가?
뭐가?
그 주변인이?
몰라. 몇 년 전인데 그게.
그러겠네. 내가 군대 가기 전에 나왔겠네, 이 노래가. 2010년도에 나왔겠네. 근데 2010년 지금이니까 지금 몇 년 전이야? 10년 전, 10년 전, 9년 전에 이 정도 했어요. 9년 전, 9년 전 실력입니다. 와, 옛날 노래도 이렇게 보니까 신기하긴 하다. 내 9년 전에 딱 저 정도 했나 보네. 9년 전에. 하긴 내가 2008년도 11월부터 했으니까 오래 하긴 했지. 와, 코알라. 코알라! 지금 코알라 있나요? 지금 코알라 노래 없지? 야, 내 유튜브 와야겠다. 내 유튜브 와서 추억의 노래나 듣고 가세요. 미쳤다. 코알라다.
아, 꼭 이렇게 발렸어야 했나?
하, 참. 지금 없어요, 코알라? 코알라도 없어? 주변인은 아까 봤고. 이제 없는 노래 없나? 이거? 이건 옛날에도 있어, 옛날에 없었는데. 지금 여러분들 모르는 노래일 텐데. 나 어린이집 다니실 때 채수님은 성인이셨네. 그치, 그 정도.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. 나는 그거라니까? 삼촌이라니까? 너희들 <laughs> 기준. 난 그저 삼촌일 뿐이야. 푸풀이다. 와, 나 맞아. 나 이러고 다녔었어. 맞아, 나 한동안 이러고 다녔었어. 다른 사람들 다 덜채하고 다녔을 때 나는 무조건 이거 했었어. 난 무조건 이거 했었어. 맞아. 와, 이거 캐릭터 너무 오랜만이다. 이거 사람들이 극혐했었을 때 제가 꽃채를 계속 했었어요. 하파타카. 하파타카, 하파타카. 맞아, 하파타카도 있었지. 근데 내 거 이것도. 와, 이때 잘생겼다. 이때 잘생겼어. 안경 봐. 안경부터가 딱 방송을 하기 위한 안경을 쓰고 다녔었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트루 인세.
이렇게 빠른 걸 어떻게 하냐, 우리 팀은?
어이다.
네?
컴백이다. 너무 옛날 건 아니네요. 이때 하파타카인데?
좋아, 좋아.
예뻐 예뻐고 쏴라고. 이 모습이에요? 편집 안 하면 너무 길어지지 않냐고. 길어지죠. 길어지긴 하죠. 근데 여러분들 내 방송 볼 때 더 재밌게 볼 거 아니야.
그래서 내가, 이거 좀 틀렸다. 뭐 이런 게 느껴져야 되는데,
그냥 저작권 포기하고 그냥
저걸 어떻게 알아들으십니까?
찾았다.
저는 팬마와 그 여러분들을 모르는 그 이상한 그 기류가 이렇게 흐릅니다. 모든 알 수 있는. 네? 아시겠습니까? 아, 스미마, 아, 뭐야. <laughs> 아, 완전 족도 스미마생 될 뻔했는데, 박쌤님도 딱 너무만 뜨셔가지고, 많이 스미마생은 아닙니다. 이겠구만. 괜찮아, 괜찮아.